안녕하세요. 정원 이야기 시작합니다. 어, 정원에 지금 십일월 지금 중순이 지나가지고 어, 정원이 조금 한가하기도 하지만 또 그렇다고 어, 어, 저 할 일이 없는 건 아니죠. 어, 추식구근을 심어야 된다던가 내년에 에, 월년초 같은 그런 작물들은 어, 지금쯤 심어서 이미 심어가지고 뿌리를 내려두면 지금부터 이렇게 뿌리가 활착이 돼가지고 봄이 되면 굉장히 폭풍 성장을 해서 꽃도 실하게 피고 어, 그런 이제 식물들도 심어줘야 되고요. 나무들 같은 경우에도 어, 제자리를 찾아야 될 것들을 제, 옮겨주는 일들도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가지치기를 해, 해서 이제 정리도 하고, 어, 또 저희는 아직 서리가 내리지 않아 가지고 아직까지는 이제 꽃이 많이 있는데요. 꽃, 어, 서리를 맞은 지역에서는 그런 것도 이제 예, 잘라 가지고 이렇게 잘 또 어, 다시 덮어서 멀칭도 해줘야 되고 할 일이 많은 시기 같아요. 음, 저도 오늘은 어, 요 가지치기를 해놨다던가 뽑아서 냈던 것들을 어, 어, 파쇄를 시켜가지고 어, 나무 밑에다가 덮어주는 일을 하고 있어요. 이 파쇄기가 하나 있으면 어, 손목을 어, 보호하는 데도 효과가 있고 또 이렇게 전지가위로 할 수 있는 음, 음, 거는 이렇게 좀 작은 가지들만 할 수 있고 또 양이 많다던가 하면 어, 그것도 좀 힘들죠. 음, 이렇게 이 지금 한가득 있던 거를 거의 다 이제 예, 파쇄를 시켜서 어, 장미나무에다가 지금 다 이렇게 예, 갖다 부어서 놨거든요. 음. 이렇게 하면 어, 이렇게 걸리적거리는 것도 조금 없앨 수 있고 또 나무 밑에 뿌리를 보호할 수도 있겠죠. 어, 그리고 수분 이 가뭄을 타는 거를 예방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덮어 놓으면 이, 이 수분을 보유, 땅이 보유하고 있는 그 퍼센트도 많이 높일 수 있고 어, 비가 많이 올 때 흙이 유실되는 것도 방지할 수 있죠. 이게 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예, 해놓으면 어, 이렇게 그 비가 많이 올 때 이렇게 이 땅이 무너진다든가 뭐 이런 거를 방지할 수도 있는, 음, 큰 차원에서 보면 그런 것도 가능한 일이에요. 음, 이런 거를 해놓으면서 땅이 수분을 머금고 있는 양을 많이 늘릴 수 있고, 굉장히 이게 작은 일 같아도 굉장히 아주 어, 유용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음, 그리고 따로 이렇게 퇴비를 사서 넣지 않아도 어, 되는 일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닭을 기르니까 닭에서 나오는 이렇게 이제 분뇨가 있죠. 어, 그런 것도 이제 주기도 하는데, 음, 걔네들도 어, 그, 저, 분뇨도 마찬가지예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뒤에 산에서 부엽토를 한 번씩 긁어다가 아, 닭장에 넣어주거든요. 그러면 어, 그런 똥들은 이렇게 그냥 주면 나무들이 죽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렇게 부엽토하고 섞었을 때 문제는 굉장히 다른 결과가 나와요. 굉장히 아주 어, 바로 줘도 양분은 좋은데 예, 뭐 가스가 나온다던가 이런 일이 없어요. 부숙이 되면서 분해가 빨리빨리 일어나는 거죠. 이렇게 예, 산이 옆에 있으니까 생길 수 있는 이런 낙엽들도 전부 이렇게 멀칭 재료로 쓰고 있어요. 음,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어, 음, 어린 수국들인데 이렇게 덮어서 겨울나기를 할 거예요. 이 파쇄목이나 이런 낙엽 같은 것들이 조금 멀칭이 되고 있어요. 아, 날씨가 너무 따뜻해 가지고 이 글라디올라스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얘는 올라오면 안 되는 것들인데 예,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